안녕하세요, 까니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편의점 왔어요. 이거 불닭볶음면 푸파퐁 커리? 이거 새로 나왔대요. 아, 이거 하나 사가야지. 이거 라면 볶기 이거 좀 땡겼거든요. 이거는 사가야 되겠다. 이것도 칼로리 낮은 거. 이거 누들핏 짜파구리랑 카구리. 이거 궁금했어요. 보들보들 치즈볶음면. 이게 되게 맛있다면서요? 만두를 하나 먹어야겠어. 육즙 불고기 찐만두. 아, 와, 김밥 돈가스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오, 진짜 많다 이것도. 근데 나는 이거 먹을래. 참치김밥. 삼각김밥도 종류가 다양하거든요. 하나는 이거 먹자. 소고기 고추장? 이거 스틱 콘버터 그냥 이렇게 뿌려서 먹기만 하면 돼서 좋거든요. 이게 사가야지. 이거 계란 하나 먹자. 치즈 뿌려 먹어야지. 음료수는 이거 닥터페퍼 새로운 맛인가 봐요. 이거 먹어볼래요. 짠. 2+1이었어요. 누들핏은. 이거를 하나 더 샀습니다. 아, 이걸 다 먹을 건 아니고요. 좀 사가는 거예요. 아, 라면 뭐 먹지? 오늘? 너무 먹고 싶은 게 많은데? 어떤 걸 먹을까요? 이거 보들보들 치즈볶음면. 짠. 만두. 치즈 냄새 난다. 치즈를 아까 1분 30초 더.
오, 안에 이렇게 육즙이 가득하네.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이거 맞아? 물이 좀 많아 보여요. 계란 먼저. 맛있겠다. 삼각김밥. 오! 오, 꾸덕꾸덕해진다, 점점. 이런 맛이구나. 약간 그 치즈 향이 되게 좀 강하게 나고 매콤함이 없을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오, 기대 이상인데? 약간 라볶이 맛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오늘의 음료는 닥터페퍼 스트로베리 크림 향이래요. 잉? 색이 내가 생각한 색 아니다.
스트로베리 향은 엄청 강한 게 아니고 그냥 기존의 닥터페퍼 맛? <laughs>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살짝 나나? 살짝. 만두. 라면이랑 같이 먹어야지. 만두 진짜 맛있다. 김밥. 김밥을 라면이랑 같이. 디저트 타임. 아, 과자 뭐 먹지? 이거 먹어볼까? 이거 먹어볼게요. 치즈 맛인가 보다, 이거. 그 다음에는 이거 궁금해요. 이거. 이거 홈런볼 말차 딸기. 어이, 뭐야. 초밥 먹고 싶은데 <laughs> 젤리로 대신해야 되겠다. 아이스크림이 이게 저당이 이게 1+1이니까 두 개. 하겐다즈가 2개 이상 사면 50% 할인이래요. 얘 사가야 되겠다. 우와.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오.
아, 고맙습니다.
19분.
요즘에 또 저당 아이스크림이 인기잖아요. 이거 궁금했어요. 브라우니 같아요, 브라우니. 초코 맛은 되게 진하고 맛있어요. 괜찮은데? 그다음에 이거 콘 크림 스프. 이거 진짜 맛있다. 그 겉에 이 콘크림 있잖아요. 옥수수 크림. 그 맛이 엄청 강하거든요. 이거 냉동실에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대요. 진짜 맛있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요, 밀크 프라페인데 여기 아까 에스프레소를 부은 거예요. 이건 남편이 먹으려고 산 거고요. 아포카토? 그 느낌일 것 같은데? 오! 그 다음에 홈런볼 말차 딸기 맛. 이렇게 생겼구나. 겉에는 약간 말차인데 안이 딸기 그 크림 맛이에요. 짠! 후나리 메이진 치즈 모찌 과자. 이렇게. 이건 인절미 맛을 먹어봤었는데 치즈 맛 처음이에요. 근데 치즈 맛도 괜찮다, 이건. 짭조름해요. 요즘 초밥 땡겼는데 젤리로 대신할게요. 연어알, 계란, 마끼, 새우. 저는 이 연어알. <laughs> 연어알. 그냥 젤리 맛. <laughs> 그냥 젤리 맛이에요. 갈라고 했는데 이게 들어왔어요. 메론킥 마지막으로 먹겠습니다. 바나나킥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메론향. 전 바나나킥도 되게 좋아하는데 메론도 좋아하거든요? 과일 중에서. 맛있어. 그래서 맛있는데?
신메뉴니까 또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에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제가 이제 출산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먹고 싶고 가고 싶은 곳을 막 다니고 있어요. 근데 편의점은 진짜 꼭 오고 싶었어요. 너무 재밌거든요. 오랜만에 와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맛있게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